야, 마, 맛있게 잘 먹었다. <clears throat> 수육국밥 먹었어요. 수육국밥 맛있게 먹었어. 야, 비디오 테이프 맡겼어. 두 개. 그리고 저 유에스비 삼십이 기가에 만 이천 원 하는 것 같아. 아, 자회라고. 그 곰팡이 쓸고, 어, 때가 묻었다고 한 삼 일 걸린다나 봐. 잘 부탁합니다. 그리고 화질은 흐릴 수가 있대. 네, 그것도 잘 부탁해요. 되는 데까지. 그래서 전화번호하고 이름만 맡겼어. 어, 수고하세요. 문자 온대. 전화 준대. 음. 야, 그리고 날씨가 추워. 밖에 춥더라. 어, 그리고 여기 북청가 와서 충전하고, 어, 있어. 왜 충전이 안 되는지 몰라. 이상해. 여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잘 먹었어요. 바이바이. 어, 카드 꼽아서 계산하고, 어, 왔어. 음. 수고하세요. 아, 그리고 저기, 어? 이태규 선생님 여기 봤나? 그리고 지나가다가 여기 횡단보도에서, 어, 여기 횡단보도에서, 그 만리청도, 만리청도 그쪽에 나오는 그 예, 세례명 그거야, 이름표가. 아, 그러게. 그런 내용이야. 어쨌든, 골든벨을 울려라. 수고들 많이 하세요. 아, 그러게, 골든벨을 울려라. 학생들이 전부 글로 모였어. 어, 수고 많이 해요. 그러게 열심히 끌어주고 이끌어주고 하면서 공부들 했나봐. 골든벨을 울려라. 그래 보고 있어. 그러게, 이거 종이 이렇게 들어갖고, 어, 맞추는 거잖아. 어, 골든벨을 울려라. 음, 명찰을 잘 봐, 명찰. 거기에 나와 있어. 어쨌든 그렇다고. 국적, 국적을 모르진 않아. 어, 수고들 많이 해요. 맛있게 먹었다. 북청가. 어, 여기 음, 경치가 좋아.